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사랑받는 사주가 따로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인데요. 사주팔자에 따라 대인관계나 사랑을 받는 정도가 달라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주에서 중요한 점은 사주 구성의 균형입니다. 오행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고 강한 신살이 없는 경우에는 대인관계가 원만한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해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갈등 없이 잘 지내는 경우가 많죠. 반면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특정 신살이 강한 경우는 조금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목이나 화 같은 에너지가 지나치게 강하면 고집이 세고 독불장군 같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과 소통하기 힘들어하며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그 사람은 왜 저렇게 고집이 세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이런 성향이 대인관계에서 고립을 자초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제 대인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대인관계는 단순히 말이나 행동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진정성, 즉 마음이 담긴 태도야말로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광고 문구 중에서 사랑받는 아내 모두 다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라는 문구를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 문구는 매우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행동하기 어렵다는 점이죠. 사람은 본능적으로 불편한 사람을 마주하면 그 감정을 숨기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표정을 숨기려고 해도 상대방은 우리의 기운을 느끼게 마련입니다. 그 말인즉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척을 하려 해도 그 에너지가 이미 전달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애써도 대인관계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죠. 이런 상황에서 나오는 말 중 하나가 아부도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사실 아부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아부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누군가를 기쁘게 하거나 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지만 진심으로 마음이 가지 않는다면 아무리 말로 칭찬을 하더라도 상대방은 그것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신혼의 아내가 남편을 위해 애정 어린 마음으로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남편은 단순히 음식이 맛있어서가 아니라 그 마음을 느끼고 더 큰 만족감을 얻습니다. 이처럼 진심이 담긴 행동은 상대방에게 더 큰 가치를 전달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하려고 해도 마음이 따르지 않으면 상대방은 그 진정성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마음의 상태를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신혼 때의 그 넘치는 애정은 왜 시간이 지나면 식을까요? 이것은 모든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배려하고 애정이 넘쳐 흘렀던 관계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미움과 원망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어에서 허니문이라는 단어가 바로 이런 초기의 뜨거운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감정이 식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것은 단지 부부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친구, 직장 동료, 가족 등 모든 인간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기대하는 바가 다르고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차이를 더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랑받는 사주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려고 노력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염치와 예의입니다. 염치는 자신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을 의미하고 예의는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나타냅니다. 이 두 가지가 지켜지는 관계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우리는 먼저 우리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대인관계의 핵심은 바로 진정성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사랑받는 사주라는 것이 단순히 운명에 따라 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사주의 구성에 따라 성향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결국 대인관계의 성공 여부는 우리 자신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마음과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가 있다면 우리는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주가 어떻든 진심으로 대인관계를 맺는다면 그 결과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끝으로 대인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염치와 예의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성실하게 신의를 지키고 상대방을 배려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 사랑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사주팔자보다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대인관계를 맺는지가 더 중요한 법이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